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보통 피서 절정기 하면 칠월 말부터 팔월 초순 사이잖아요.
네.
그런데 올해는 날씨 때문에 팔월 중순부터 피서지의 사람들이 더 북적인다고 합니다.
네, 어, 지난 주말에 피서 인파가 절정을 이뤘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번 주말까지 막바지 피서 인파가 몰릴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막바지 피서 인파가 다 끝나고 나면 어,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얼마 후면 선선한 바람이 분다는 처서라고 하는데요. 이제는 그 휴가에 대한 생각은 조금 떨쳐버리고 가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서경희 리포터가 이 휴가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휴가를 그렇게 기다리고 또 고대하지만 막상 떠났다 돌아오면 굉장히 피곤해지죠. 또 뜨거운 햇볕 아래 피부도 많이 상하고 또 지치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피서지에서 쌓인 피로를 말끔하게 풀어주는 이색 마사지들을 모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피부가 매끈매끈.
마음은 뽀송뽀송.
피로야 가라!
뜨거운 여름나기에 지친 몸과 피부를 산뜻하게 두드리는 신비의 손길 마사지. 그러나 마사지라고 해서 다 같은 마사지가 아닙니다. 묵은 피로 한 방에 날려버릴 마사지의 방법도 가지가지, 효과도 가지가지. 아로마 오일부터 불 마사지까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 시원한 이색 마사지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섬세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또 다른 곳. 그런데 마사지사는 없고 속에 발을 담그고 땀을 흘리시는 분들만 보이더라고요.
뭐 하고 계세요?
족욕하고 있죠.
족욕이요?
네, 여기에 작은 미생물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발 건강에 좋대요.
이곳의 마사지사는 다름 아닌 효소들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이 바로 효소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효소방입니다.
언뜻 봐서는 그냥 쑥같이 보이는데요.
그렇죠? 쑥이나 톱밥 같은 자연재료에 이백오십여 가지의 몸에 좋은 효소를 넣어 발효시킨 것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뭘 뿌리고 있는 건가요?
효소들에게 밥을 주는 겁니다. 효소도 살아있는 미생물이기 때문에 영양제까지 섞어서 밥도 주고 잘 돌봐줘야 효능이 최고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효소도 살아있는 미생물이다 보니 어, 우리 인체와 똑같이 밥도 먹여주고 어, 영양제도 줘야만 살아날 수 있고 그로 인해 세포가 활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을 애완동물처럼 아주 많이 써주고 사랑을 해줘야 됩니다.
신기한 게요, 이 효소들은 자라면서 온도가 변하는데요. 육십 도를 넘어서면 비로소 효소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뭐 불을 뗀 것도 아니고 가만히 뒀는데 온도가 육십 도까지 넘어선다고 하니까 진짜 신기하네요.
네, 이 효소가 발효되면서 나는 천연열이라 몸에는 더 좋은데요.
네.
온몸에 효소를 덮고 십오 분 정도만 있으면 온몸에 땀이 송글송글 맺힌다고 하네요.
네. 물도 없이 효소만 덮고 있는데 저렇게 땀이 나네요.
네.
너무 편안하고 폭신한 이불을 덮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음. 나른하니 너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덤으로 얼굴 마사지까지 가능한데요. 효소 천연팩을 얼굴에 바른 뒤 전신 마사지를 하면 피부의 세포 조직도 건강해지고요. 땀샘 기능이 활성화돼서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연 발효를 이용해서 체온을 높여줌으로 인해서 몸 건강이 면역력이 약 사십 퍼센트 좋아지기 때문에 각종 질병이라든가 예방, 치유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하루에 한 욕조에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인원을 여섯 명으로 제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처음 시작된 효소욕은 건강과 장수를 위한 치료요법으로도 인기가 참 좋습니다.
앉아서 일을, 일을 하는 일이다 보니까 허리도 결리고 어깨도 결리고 그랬었는데 그런 결림들이 너무 편안해지고 정말 천국에 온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피로와 스트레스를 물리치는 이색 마사지의 세계. 기상천외한 재료와 방법으로 우리의 지친 몸을 보듬어주고 원기를 회복시켜주는데요. 체질에 맞는 마사지의 선택으로 여름이 남긴 만성 피로 싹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이색 마사지들 어떻게 보셨나요?
네. 보통 마사지하면 손으로 뭐 뭉친 곳 정도 풀어주고 말이죠.
네.
두드리고 하는 게 단주를 할 텐데 저렇게 여러 가지 마사지법이 있는 줄 미처 몰랐습니다.
음. 재료도 어쩜 그렇게 다양한지요. 뭐 불 마사지도 있고 파라핀, 효소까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불 마사지는 그 불이 막 타오르고 있는 게 제가 보기만 해도 뜨겁거든요.
그러게요.
근데 어떻게 받는 분들은 편안해 보이세요.
네, 맞습니다. 이 불마사지 같은 경우는요, 받는 분들은 오히려 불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별로 겁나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정말 당부드릴 말씀은요, 저분들은 다 전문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니까요, 절대로 함부로 따라해서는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효소 마사지도 굉장히 독특했던 것 같아요. 뭐 물이나 불 전혀 없는데도 그것만으로도 온도가 올라가서 아주 효과가 여러 가지 편안해 보이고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네, 이 효소 자체가 발효하면서 내는 천연열을 이용한 건데요. 그래서 우리 몸에는 더욱더 좋고요. 정말 십오 분 정도만 이 효소 마사지를 받고 나면 온몸이 개운해진다고 합니다.
네, 뭐 생각 같아서는 다 받고 싶지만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 몸에 맞는 마사지법 선택한다면 아주 효과 만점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